짧은 나이프 리뷰입니다. 오늘 리뷰할 나이프는 엘티 라이트사에서 나온 GNS 모델입니다. sheath 잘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잘 이렇게 빠지지도 않습니다. fire steel 긁는 고리도 있고 가죽 sheath 나쁘지 않습니다. 예, 미국 LT 라이트사 나이프고요. 5원 강재로 알고 있습니다. 5원 09강 마이카르탈 유광으로 있고요. full tang 나이프입니다. Scandi grind. 이게 얼핏 보면 약간 이게 더 내려갔으면 식칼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부시 나이프로 아주 좋습니다. 엘티 라이트 GNS 모델입니다. fire steel도 긁을 수 있게 각이 졌는데 여기 보시면 네, 여기서부터 각을 세워놨습니다. 쭉 뒤로는 이제 매끈하게 돼 있고 fire steel 되게 잘 긁힙니다. 길이도 적당하고 부시 나가서 애용하는 그런 나이프입니다. 지금 살짝 이거 녹이 올라오는 건가? 이 녹 관리는 좀 잘 해야 되는 이제 재질입니다. 5원 뭐 A2, D2 약간씩은 다르지만 그래도 탄소강 계열 쪽은 녹 관리를 항상 좀 신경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이제 뭐 fluid 필름이나 WD나 미네랄 오일이나 뭐 동백유나 이렇게 발라가지고 놓습니다.
이거는 다른 분이 이제 리뷰한 게 있어서 뭐 자세하게는 안 하고 그냥 요거 이제 패드 스틱 만드는 것만 하겠습니다. LT 라이트가 되게 여기선 제가 국내에서는 그렇게 막 다른 타사에 비해서 유명하지가 않습니다. 써보면 되게 나쁘지 않은데 이거는 뭐 추천 이거는 드리는 건 아니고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개인 선호, 그 가격대가 높아짐으로써 개인 선호하는 이게 좀 구매했을 때 나랑 안 맞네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저한테는 맞습니다. 저는 되게 좋습니다. 근데 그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추천 안 드리고, 근데 관심이 많고 좀 더 찾아보시면 나이프 자체가 좋습니다. 이건 뭐 원체 나무가 자체가 잘 되는 거라서 딱히 꽤 됩니다. 이 한번 다 이제 밀지 마시고 살짝 그걸 해줘야 됩니다. 원체 이거는 잘 되는 거기 때문에. 네, 이쪽으로 할까? 엘티 라이트 약간 이거를 들고 다니면 조금 듬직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풀탱이고, 이제 그냥 풀탱 아닌 나이프에 비해서 좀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전에 바로 전 영상에 찍었던 모라 나이프나 이런 거는 풀탱은 아니지만 이제 그 나이프의 한계를 어느 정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무리해서 사용을 하진 않습니다. 근데 얘는 좀 무리해서 사용해도 잘 됐습니다. 이게 왜 이 회사가 안 유명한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엘티 라이트 나쁘진 않았거든요. 다른 건 안 써봤는데 이 GNS 모델은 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좋았습니다. 되게 좋았습니다. 절삭감 좋고 탄소강 재질이기 때문에 하면 좀 편합니다. 이게 잘 만들어집니다. 예, 느낌 자체가 약간 더 다른 거에 비해서 좀, 그러니까 부드럽습니다. 이런 좀 약간 고가의 나이프들은 부드럽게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해외 이제 부시 영상 보면 이 엘티 라이트 모델 많이 쓰거든요. 근데 국내에서는 왜 이거를 이제 리뷰하는 게 잘 없습니다. 그러니까 좀 아웃도어 유명하신 분 있지 않습니까? 그분 영상 보고 저도 관심이 생겼는데 그분 영상에서 이제 영향을 많이 받죠, 저도. 왜냐면 비슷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밖에서 하고자 하는 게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이프도 좋아하고 부시도 좋아하고. 부시 근데 이거 법을 안 어기는 선에서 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런 이 가끔 보다 보면 뭐 유튜브 영상에 뭐 사유지에서 했다 하는데 저기 저 개인적으로는 사유지가 없거든요. 어디 뭐 땅을 많이 <laughs> 많이 많이 가지고 있는 있으신 분도 없고, 그래서 좀 할 곳이 좀 없습니다. 바닷가밖에 없는데 바닷가는 너무 멀고, 그러게 바닷가는 멀고 산에서 불 피우는 것 자체가 저는 좀 그렇습니다. 불 피우기가 가능한 뭐 캠핑, 그러니까 산인데 불 피우기 가능한 캠핑장이 있다고는 하는데 뭐 소방 시설이 얼마나 잘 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뭐 좀 산에서 그러니까 그런 로망은 있죠. 해외 영상 보면 숲속 나무가 우거진 숲속에서 뭐 하는 거 보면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너무 어렵습니다. 그게 법을 어겨서 어겨가면서까지 뭐 해야 되나 싶은 것도 있죠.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바닷가 갈 수 있는 시기에 그때나 좀 즐기지, 평소에는 방구석에서 그냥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사무실에 있는 방구석이나 금방 잘 되죠. 뭐 그게 할 게 없습니다. 이거 한번 슬슬 이제 좀 나를 좀 손봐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약간 아주 미세하게 지금 원래 원상태보다는 좀 그런데 날 잡아서 한번 갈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건 잘 됩니다. 절삭감도 좋고, 이건 batoning, 진짜 batoning 저도 잘 됩니다. 이거는 손 길이라 최근에 뭐 모라나 풀타퍼스보다 확실히 길지요. 길면서 풀탱이니까 이 한계가 조금 다른 그런 제가 얼마 전에 소개했던 나이프들보다는 더 조금 그래도 하드한 작업을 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금방 풍성하게 합니다. 실제로 필드 나가면 이렇게 천천히 안 합니다. 그냥 쓱 쓱 쓱 이렇게 그냥 해버립니다. 이렇게 속도를 조금 뭐 약간 굵게 돼도 상관없거든요. 어차피 불씨를 키우기 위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냥 쓱쓱쓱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연질이라서 이 정도 속도가 나오지, 그거는 좀 힘듭니다. 제가 손이 좀 큰 편인데 엘티 라이트 GNS 진짜 좋습니다. 생긴 것도 투박합니다. 이게 약간 나이프의 정석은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런 거에 가깝고, 거기다 스칸디 나이프에 스칸디 그라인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스칸디 굵기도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batoning 시에도 그렇게 좀 hard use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 chopping도 됩니다. 여기서 걸든 여기서 걸든 걸어서 lanyard hole이 있거든요. 나중에 뭐 paracord 묶어 가지고 이렇게 하면 chopping도 되고, 길이가 어느 정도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짧은 거는 chopping하기 힘듭니다. chopping도 뭐 굵은 나무는 아예 이제 이것도 안 하는 편이 좋죠. 도끼나 톱 써가지고 하고, chopping은 그러니까 chopping을 정 뭐 극한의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해야 된다고 하면 뭐 해야 되겠지만, 보통 저희가 뭐 부시나 뭐 캠핑 가면 어느 정도 그런 거를 들고 갈 수 있지 않습니까? 하다못해 접이식 톱이라도 그런 걸 사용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권장은 솔직히 안 합니다. chopping 작업을 진짜 초핑이 이제 나무에 붙은 뭐 모래알이나 이런 좀 딱딱한 물체에 이런 날카로운 날이 물리적으로 이 정도 힘을 실려서 찍었을 때 칩이 나거나 손상이 나거나 하는 거는 당연한 거거든요. 어떤 강재는 좀 덜 나고 어떤 강재는 좀 더 나고 할 수는 있는 차이지만 어쨌든 나긴 납니다. 그래서 굳이 초핑 정도의 작업은 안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뭐 완전 자기가 서바이벌 상황이 아니고서요. 엘티 라이트 20만원, 원래 23만원인가 그런 나이프인데 세일해가지고 한 16만원인가 그렇게 사고 주고 산 것 같습니다. 진짜 좋습니다. 이거만한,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나이프들 중에서 좀 손에 꼽힐 정도로 제가 좋아하는 나이프. 이런 나이프도 있다. 이제 좀 뭐 아시는 분들은 엘티 라이트라는 데가 있지 뭐 이런 게 알 수가 있는데, 초보 입문하시는 분들은 이제 잘 모르실 경우가 있을 거고, 이 별로 국내에서 왜 안 유명한지 모르겠는데 커뮤니티나 이런 데 가도 크게 언급이 잘 안 됩니다. 근데 좋습니다. 날카롭고. 나중에 좀 뭐 다른 거를 쓰시다가 좀 고급 부시 나이프가 사고 싶다 하실 때 참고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